삼십 일 캠페인 영적 전투 이십구 일차 팔 과 일 번 문제. 베드로전서 일 장 삼에서 오 절에서 알 수 있는 성도가 구원에 이르기까지 지속적으로 보호를 받는다는 사실의 두 가지 측면은 무엇인가? 지금부터 베드로전서 일 장 오 절을 묵상해보자. 먼저 삼에서 오 절까지 내용을 살펴보라. 찬송하리로다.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이 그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기업을 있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. 너희가 말세에 나타내기로 예비하신 구원을 얻기 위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입었나니. 여기서 묵상해 볼 내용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받았다는 구절이다. 여기서 우리는 성도가 구원에 이르기까지 지속적으로 보호를 받는다는 축복된 사실의 두 가지 측면을 발견할 수 있다. 하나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받는 것이며 다른 하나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보호받는 것이다. 하나님 편에서 보면 하나님은 매 순간 우리의 보호자가 되시기 위해 우리에게 그분의 전능하신 능력을 공급하고 계신다. 인간의 편에서는 하나님께서 보호자의 역할을 행하시도록 믿음을 통하여 그저 하나님께 자신을 내어드리는 것이다.